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명인데요. 여기가 폐가된 건물인데 엄마가 이 학교 다녀가네요. 친구들도 몇 명 없겠죠? 아, 제발 많기를 바랄게요. 근데 왜 여기 다녀야 될까요? 무섭네요. 아, 어떻게 다니지? 아, 짱 무섭네요. 자, 일단은 가볼게요. 폐가된 건물에 사람들이 많이 죽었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나도 죽으면 어떡해. 우리 엄마는 이런 학교를 다니라는 거야. 나 싫어하는 건가? 그럴 리가 없어. 비빔 비짐 비짐 빔 내가 왔단다. 오, 도서실도 있고 맞네. 남자 화장실도 있고 여자 화장실도 있고. 아, 얘들아, 오늘은 전학생 있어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아, 난가? <laughs> 들어오려. 네. 누구지? 왜 다 남자밖에 없어요? 이 학교는 원래 그래. 와, 예쁘다, 와. 난 예쁘네. 아, 안녕. 나는 서울에서 전학 온 미호라고, 한미호라고 해. 미호야, 잘 부탁해. 잘 부탁해, 잘 부탁해. 그래. 미호는 저기, 채민이 옆으로 앉으세요. 아, 네. 아, 안녕. 응, 짱콩 채민이에요. 채민 좋겠다, 채민 좋겠다. 안녕. 뭐야. 선생님, 여기 옛날에 폐가된 곳 아닌가요? 폐가됐지만 괜찮아. 아, 네. 띵동, 땡동. 아, 끝났다. 띵동, 내가 들어. 아, 얘들아, 조심해. 여기 귀신이, 아, 뭔 소리냐. 거짓말이지. 와, 짱 좋다. 아, 얘들아, 참고로 옥상에는 위험하니 올라가지 마. 하지만 미호는 못 들은다. 귀신이 믿을 수도 있어. 하나님 거든. 하지만 누가 진짜 미호를 믿는다. 미호. 으악! 믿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 미호야!
미호는 힘든 귀신이 되었다. 아, 이거 스마트 무빙 써도 되지? 스마트 무빙 좀. 스마트 무빙 쓰고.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뼈! 이미 내가 전에 날 비유. 뉴뉴뉴뉴 뉴뉴 바티비. 학교 선생님, 학교 선생님. 미호네, 안녕, 네. 그저 창문 새로 보는 너와 눈이 마주쳤다. 아, 맞다. 나 보건실 가야 되는데 아프니까. 안녕하세요. 무슨 일 하니, 미호야? 응? 잠깐만. 미호라기보단 처음 보는데? 그게 아니고, 저 성주 나왔어요. 그렇니? 네. 좀 쉬고 있어요. 네. 무섭다. 네, 안녕히 계세요. 그래, 미호야, 잘 가. 도서실에서 책 좀 빌려. 아, 책 재밌는 거 없는 것 같은데. 뭐야? 방송실? 방송은 언니들 있는 곳인가? 왜 방송은 언니들 없지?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 에이, 별로 없네. 아, 책 재밌는 게 없네. 띵동 내가 들어왔다. 자, 여러분. <laughs> 장일지 끝났죠? 장일지 끝났어요. 여러분. 두둔. 제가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저를 거부하신다면 이런 고통을 겪게 될 겁니다. M. 이런 폐관다 건물에서 제가 살아남았습니다. 네? 죽을 줄 알았다고요?
어디 갔어? 저기요, 방송 선생님! 깍이야! 뭐야? 뭐야? 이거 왜 안 나가? 아.
안녕. 구독, 좋아요 필수.